자, 이어서 육 번 문제 질문 주신 문제 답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를 읽어보시면요. 이게 어, 여러분이 봤을 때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근데 어렵게 보지 않을 근거가 몇 가지가 있으니까요. 그 부분에 주목해서 문제를 바라보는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부등식이 이게 항상 성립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언뜻 보면 이거 이차함수고 얘도 이차함수고 얘는 직선식인, 직선식이죠. 예. 이게 성립할 때 m의 제곱 플러스 n의 제곱 값은, 값이란 말은 지금 여러분 이거니까 뭐 범위가 되게 여러 개 나오는 거 아닌가? 뭐 이거는 위로 볼록이고 얘는 아래 볼록이니까 뭐 직선 이 안에 있는 거면 어 되게 여러 가지 나올 것 같은데, 그런데 m의 제곱 플러스 n의 제곱 값이고요. m는 상수라고 돼 있어요. 아마 이게 한 가지만 나오는 겁니다. 한 가지. 그러니까 너무 그걸 범위를 확대해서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 이게 위로 볼록이고 아래 볼록이니까 모든 실수 만족하니까 그 사이 있는 직선을 말하는 건, 어, 말하는 게 아니냐 걱정하면 엠엔이 막 많아지니까 생각이 막 복잡하게 가죠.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녀석이 어떤 상태인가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하시지 말고요. 요걸 표준형으로 고쳐서 이 녀석들이 이차함수가 위로 볼록 아래 볼록이 띄어져 있다는 보장이 없어요. 둘이 만날 수도 있고요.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두 점에서 만나면 이거 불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최소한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한 점에서 만나는 정도만 가능할 겁니다. 등호가 있는 거 봐서는요. 안에 직선이 하나라도 지나가야 되니까. 제일 좋은 거는 뭐 만약에 둘이 떨어져 있으면은 M, M, N, 아, 엠엑스 플러스 n이 굉장히 많을 거고, 아마 내용상 봐서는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경우가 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시겠죠? 일단은 그럼 어떻게 한다? 그냥 할 게 아니고 이차함수 개형을 좀 검토하기 위해서 표준형을 바꿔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자, 고쳐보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이차함수 우리가 배웠으니까요. 마이너스 요거는 x의 제곱 빼기 삼 엑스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에, 표준형 만들기 위해서 에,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이니까요. 에, 사분의 구 빼기 사분의 구, 우리 중삼 때 많이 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차함수 개형을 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고요. 사분의 구입니다. 사분의 구 더하기 사분의, 에, 사, 아, 사분의 구 더하기 이니까, 에, 사분의 얼마? 십칠이 되겠죠. 십칠. 얘는 사분의 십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개형 그릴 수 있죠. 이걸 우리가 y라고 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에, 실수 값을 구분해야 되니까 함수 형태로 본다, 보면 된다는 거죠. 이 친구는 위로 볼록인 친구, 그죠? 그 다음에 대칭축, 대칭축, 축의 방정식의 x는 이분의 삼이고 꼭지점의 좌표, 그죠? 함수값이, 예, 꼭지점의 좌표가 이분의 삼, 사분의 십칠인 그러한 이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이차함수 역시 고쳐보시면요. 음, y는 x의 제곱 빼기 x니까요. x의 제곱 빼기 x입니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마찬가지 사분의 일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하, 더하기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제곱이고요. 사, 아, 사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요거는 사분의 십오가 되겠습니다. 이 이차함수는 아래로 볼록입니다. 아래로 볼록이고, 에, 대칭축 축의 방정식이 x는 이분의 일이고요. 요 꼭지점의 좌표가 이분의 일, 사분의 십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이건 이분의 삼, 이, 이분의 삼, 이분의 일이니까 여러분이 그림을 대략 그 구상을 해봐도 이 점점점 확실해지는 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어, 함수가 있으면 개략적으로 한번 그려볼까요? 예를 들어서 대칭축이 여기가 축의 방정식이 x는 이분의 일이고 요게 축의 방정식이 이제 여기는 x는 이분의 삼이면 지금 이분의, 어, 이분의 일인 거는 아래로 볼록인 거, 그러니까 사분의 십오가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십칠이면 요 위에서 위로 볼록이 이렇게 가게 되니까 이게 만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실상 상수값이니까 만나는 게 가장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그럼 이 만나는 거에 주목해 볼 필요, 둘이 그럼 이 모양 보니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인데 가다이 만날 수도 있겠네. 잘하면 두 점이 될 수도 있겠네. 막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두 점이면 요게 만족할 수가 없죠. 당연히 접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 함수 둘이를 만나는 점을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 자, 거기까지 생각했으면 그러면 x의 제곱 x 더하기 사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을 연립을 해보면 이 엑스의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는 영입니다. 이로 묶어보니까 이거 x의 제곱 이 엑스 더하기 일은 영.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완전 제곱식. 이를 두 번 썼네요. 마음이 급해가지고. 자, 일은 영입니다. 이거 이로 묶어주면요. 이거 뭡니까? 네, x 플러스 일의 제곱. 한 점에서 만나요. 딱 얼마? x좌표 일인 데서 만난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그림을 살짝 그려봐도, 그죠? 요게 아래로 볼록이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하고 위로 볼록이 이분의 삼 꼭지점 이렇게 간다 치면 지금 여기가, 여기가 이분의 일, 여기가 이분의 삼이면 여러분이 한 점, 여기 x좌표 일인 점에서 두 이차 함수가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겁니다.
이래서 상수라고 한 겁니다. 실제 여러분 이런 문제 한번 풀고 나시면 아, 그러고 보니까 이차함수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만 되려면 사실상 여러분 이차함수가 둘이 약간 이렇게 떨어져 있기만 해도 사실 이거를 이렇게만 써, 예를 들어서 한 정점이 있으면 얘가 달라지는데 여기처럼 띄어진 경우는 지난 함수 뭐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렇게 상수라고 구해낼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굉장히 많아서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죠? 생각해보면 어, 둘이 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모든 x 범위에서 할 수 있는 조건은 직선이 딱 하나만 있을 조건은 둘이 어떤 거야? 접해버리면 됩니다. 한 점에서. 그러면 지나는 직선 딱 접하면 지나는 직선 하나만 지나면 되는 거죠. 문제가 이거를 묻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으면 갑자기 이제 간단해지는 거죠. 아, 이거 접선, 이, 이 이차함수가 둘이 한 점에 접하고 그, 그 점을 지나는 접선을 구하라는 얘기였구나. 이렇게 문제가 바뀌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접선, x좌표 일인 점의 좌표 값을 구하면 x좌표 일이면 대입해 보시죠. 일 대입하면은 사죠. 일 대입하면 사입니다. 즉, 이 점의 좌표는 일 콤마 사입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그럼 이 직선은 뭘 지나? 우리가 구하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은 일 콤마 사를 지나고 두 이차 함수에 그렇죠. 모두 접하는 직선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요게 접선이 바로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었던 거죠. 이걸 구하라 이런 얘기였던 겁니다. 자, 여기까지 풀었으면 여러분이 문제를 다 푼 꼴입니다. 그 다음은 계산만 해주시면 되죠. 자, 계산하실 때 주의할 사항은 그럼 엠엑스 플러스 n으로 풀 거냐? 그럴 필요는 없고 우리가 y는 엠엑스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은 일 콤마 사를 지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직선식을 저렇게 쓰지 마시고 일 콤마 사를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으로 고쳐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뭐죠? Y 빼기 삼 넘어가면 되니까 m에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입니다. 그쵸? 이런 직선식을 쓸 수 있죠. 얘가 두 이차 방정식에 모두 연립했을 때 뭐가 되면 돼? 예, 접선이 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게 m을 조정해주면 되는 겁니다. m이 딱 몇 개? 하나만 존재해줘. 그러면 뭐 어느 쪽이든 연립을 해보죠. 그러면은 이 저 직선하고 이차 함수 중에 왼쪽 거 해볼까요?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하고 요 m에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하고 연립해서 이차 방정식 만들면 이게 접선이가 어떻게 돼야 돼? 예, 중근을 가집니다. 중근. 중근. 자, 그러면 정리를 해봅시다. x의 제곱이고요. 이거는 저 마이너스 x 오른쪽 이항해서 고쳐섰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쳐주면은 이거는 m 마이너스 삼 엑스 정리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빼기 이고 마이너스 m이고 사 빼기 이니까 이가 되겠네요. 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이차 방정식이 뭘 가져야 돼? 중근을 가지면 됩니다. 하나만 만나야 돼. 한 점. 그게 일 콤마 사인 거죠. 그죠?
그럼 뭐가 되냐면 판별식 사, 사분의 D가 아니고 판별식 그냥이네요. 짝수공식 아니네요. 예, 판별식이 영인 거 찾으면 되죠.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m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그 다음 a가 일이고 c가 마이너스 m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정리해 보니까요. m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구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엠 빼기 팔입니다. 마침 정리해 보니까 뭐가 돼? 이 식이 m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 이게 또 뭐가 돼요? 예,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 되는 거니까요. 실수 제곱해서 영 되는 건 영인 거밖에 없거든. 즉 엠 마이너스 일이 영인 거니까 m은 얼마밖에 없는 거야? 일밖에 없는 거였습니다. 자, 그럼 m이 일이 나왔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구하는 직선식이 뭐다? 자, 접하게 되면 y는 m이 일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x 더하기 삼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엠엑스 플러스 n이었다는 거죠. 혹시나 여러분이 여기서 어, 접선 구하고 나서 혹시 다른 건 안 되면 어떻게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x, 그러니까 지금 이거랑 접한 거 확인했거든요. 이것도 접한 거 검토해 보시면 됩니다. 이거 연립해서 푸시면 되죠. 바로 어느 거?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에 연립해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검토를 좀 해보죠. 밑에 대고 조그맣게요. 어, 아래로 볼록인 직선식이, 어, 이차함수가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사랑 요 녀석이랑 연립을 해보면 중근을 가지면 말이 되는 거죠. 예, x의 제곱 플러스 일. 예, x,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역시 중근을 갖죠. 한 점에서만 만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상 엠엑스 플러스 n이 굉장히 여러 개가 아니고 오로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오로지 하나밖에 없으려면 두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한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만 만나는 경우가 됐었죠. 왜냐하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경우가 생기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직선식 바로 엠엑스 플러스 n, 그죠? 엠엑스 플러스 n. 자, 여기 나온 엠엑스 플러스 n이 바로 뭐냐면 x 더하기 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m이 일이고 n이 삼이죠. 따라서 m의 제곱 더하기 n의 제곱은 일 더하기 구 하니까 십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겠죠. 자, 처음 출발이 제일 중요했습니다. 여러분이 그림 가지고 아, 이거 위로 볼록 아래 볼록 모든 실수면 여기 지난 직선 굉장히 많은데 이게 뭔 소리야? 왜 상수지? 라고 하면 아, 이거 하나만 되는 걸 말하는 것 같구나. 그럼 왜 하나만 되지? 어떻게 하면 되지? 아, 둘이 한 점에 접하나? 그러면 점이 하나밖에 안 정해지거든요. 그죠? 접하면서 그 두 이차 함수가 한 점에 접하고 그 엠엑스 플러스 n이 바로 그 점을 지나는 접선일 때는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런 특이한 경우가 돼서 문제가 해결이 된 것입니다. 납득되셨나요? 어, 질문 아주 잘 하신 것 같습니다.